How many soju do you drink? How much soju do you drink? 둘 중에 어떤 게 맞는 표현일까요? 요걸 확실히 모르겠다면은 저와 함께 이 영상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찬가지로 오늘도 댓글 읽어주는 시간입니다. 자, 질문 중에 좋은 질문이 나왔어요. I have waited for you for three hours. 얘랑 I have been waiting for you for three hours. 요거 두 개의 차이점이 뭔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자, 이 위에 있는 문장은 I have waited. 그냥 너를 기다린다 라는 현재 상황을 설명하는 거고 I have been waiting for you 라고 했다는 소리는 지금 현재도 기다리고 있다. 아래에 있는 문장이 조금 더 생동감이 넘칩니다. 그래서 두 개 다 맥락은 비슷하지만 조금 더 재미있게 얘기하고 싶다면 I have been waiting for you for three hours. 이 표현이 조금 더 강조되고 생동감이 있는 문장이 된다. 자, 이걸 기억하면서 우리 오늘의 표현 첫 번째는 이겁니다. 시간이 얼마나 필요한가요? 라는 표현을 하고 싶어요. 일단은 how 뒤에다가 여기다 쓸게요. How 뒤에다가 형용사나 부사를 쓸 경우에는 이 형용사가 얼마나인지 부사가 얼마나인지란 뜻이에요. 오빠는 나를 얼마큼 사랑해? 이런 표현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how deeply, 얼마나 깊게, how deeply do you love me? 이런 표현이에요. 그러면 시간이 얼마나 필요한가요인데 그러면은 우리 두 개가 나옵니다. How much, 얼마나 많은 시간. 자, 요것도 될 수 있겠고 how many 얘도 됩니다. Time. 너는 필요하니까 주어 동사 do you need, do you need 이렇게 쓰는 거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예요. How much가 되면은 시간은 셀 수 없는 명사가 됩니다. How many가 되면은 시간은 셀 수 있는 게 돼요. 그럼 여러분 시간은 셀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렇죠. 시간은 셀 수가 없습니다. 분, 초, 시 이거를 세는 거지 이 시간 자체는 셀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정답은 How much time do you need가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여러분 외울 수는 없어요. 그냥 이해를 하면서 계속 익숙해지면서 공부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얼마나 더 필요해? 어떻게 말한다? How much time do you need? 근데 이게 how many가 되면 셀 수 있는 거랬죠. 그럼 셀 수 있으니까 뒤에는 s가 붙어요. How many times 하면 몇 번이나 라는 뜻이에요. 너 몇 번이나 제주도 가봤어? How many times have you been to Jeju Island? How many times have you been to Jeju Island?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게 how many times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죠. 자, 우리 다음 볼까요? 몇 년 동안 살았나요? 라는 표현이에요. 그럼 몇 년 동안, 자, 년이죠, 년. 년은 영어로 year. 그럼 얘는 셀 수 있을까요? 셀 수 없을까요?
그렇죠. 셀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몇 년이니까 셀 수 있는 거니까 How many years? How many years? 이렇게 쓰는 거예요. 너는 살았니? 자, 과거에 사는 게 아니라 살고 있다는 상황을 얘기하는 겁니다. 살고 있는 상황 얘기하니까 그렇죠. Have you lived in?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천안에 몇 년 동안 사셨어요? How many years have you lived in 천안? 서울에 몇 년 동안 사셨어요? 바꾸면 How many years have you lived in Seoul? 이렇게 문장을 만들 수 있다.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자, 다음 갈게요. 여행을 위한 가방이 몇 개가 있나요? 그럼 몇 개 있나요? 자, 가방이 몇 개가 있나요? 바꿔볼까요? 그렇죠. 가방은 영어로 bag이라고 합니다. 그럼 얘는 셀 수 있을까요? 셀 수 없을까요? 셀 수 있어요. 그럼 가방이 몇 개 있니? 그렇죠. How many bags? How many bags? 이게 빨리 나와야 됩니다. How many bags? 너는 갖고 있니? Do you have? 뭘 위해서? 여행을 위해서. 위해서니까 전치사 for를 쓰고 그 여행을 위해일까요? For the trip. For the trip. For the trip. 짧은 여행이죠. 투어를 갈까요? For the tour. For the tour. 그게 아니라 그냥 전체적인 여행이면은 for the travel. 명사로도 사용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좋은 것 같아요. How many bags do you have for the trip? 이렇게 쓸 수 있는 표현이 되겠죠. 자, 다음 제가 하이킹을 위해 물을 얼마나 가져와야 되나요? 그럼 얼마나 많은 물을 가져온다. 자, 우리 물은 영어로 water. Water. 셀 수 있을까요? 셀 수 없을까요? 여러분의 선택은 셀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얼마나 많은 물? 그렇죠. How much water? 얼마나 많은 물을 제가 가져와야 한다. 가져오는 건 저기서 물이 이렇게 하고 오는 겁니다. 그래서 bring 이라는 동사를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가져와야 하나요? 뭐뭐 해야 하나요? How much water should I bring? 이렇게 동사가 여러분 빨리 나와야 돼요. How much water should I bring? 뭘 위해서? For hiking. 이렇게 쓸 수 있겠죠. How much water should I bring for hiking? How much water should I bring for hiking? 하이킹 위해 물을 얼마나 가져야 하나요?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자, 우리 다음 볼까요? 하루에 커피를 몇 잔이나 마시나요? 그러면 몇 잔. 자, 뜨거운, 여러분, 뜨거운 것들은 컵에다 마시고 차가운 것들은 glass에 마십니다. 그럼 커피는 보통 뜨겁죠? 그러면 컵을 써야 돼요. 그럼 컵은 셀 수 있을까요? 셀 수 없을까요? 그렇죠. 컵은 셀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몇 잔의 커피, 몇 잔. How many. 이게 빨리 나올 때까지 연습해요. How many? 잔이니까 cups of coffee. 자, 요게 길지만 한 번에 나와야 돼요. How many cups of coffee? 시작. 그죠? 너는 마시니? 너는 마시니? Do you drink? 하루에니까 per day, per day 이렇게 되고 in a day 라고 해도 됩니다. 뭐 in을 생략하고 a day 라고 해도 크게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뭐다? How many cups of coffee? How many cups of coffee? 요게 나올 줄 알아야 됩니다. 자, 다음은 여러분 몇 개의 언어를 구사할 수 있나요? 그럼 여러분 언어입니다. 언어. 언어는 영어로 language, language라고 해요. 그럼 얘는 셀 수 있을까요? 셀 수 없을까요? 여러분의 선택은 셀 수 있습니다. 그러면 몇 개의 언어니까? 그렇죠. 잘했습니다. How many? 셀 수 있으니까 language. S를 붙여야 되겠네요. How many languages? How many languages? 너는 구사하니? 구사할 수 있니? 하면은 can you speak? Can you speak? 구사하니? 라고 하면은 do you speak? 의 차이입니다. 여기서 할 수 있니니까 can이 좀 낫겠네요. How many languages can you speak? How many languages can you speak? For me, I can speak only two languages, English and Korean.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how many, how much 셀 수 있냐 없냐 이거를 저와 함께 그냥 하나씩 공부하다 보면은 천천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얼마나 많은 짐을 가지고 다니니? 라는 표현이에요. 일단 짐, 바로 luggage, luggage 라는 요 단어를 씁니다. 여러분, luggage 셀 수 있을까요? 셀 수 없을까요? 여러분의 선택은 그렇죠. 셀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얼마나 많은 짐을 너는 갖고 다니니? 가지고 다니다라는 동사 바로 그렇죠. carry라는 동사를 씁니다. 그럼 얼마나 많은 짐이니까? How many 아니에요? 셀 수 없습니다. How much luggage. How much luggage? 너는 갖고 다니니? 들고 다니니? Do you carry? 이렇게 문장을 만들 수 있죠. How much luggage do you carry? 얼마나 많은 짐을 갖고 다니니? 그러니까 이런 하나씩 이해를 하면서 하나씩 넘어가다 보면은 여러분 셀 수 있는 거 없는 거 조금씩 할 수 있어요. 프로젝트에 대해 얼마나 많은 정보가 필요하나요? 그러니까 일단은 여러분 정보네요. 정보는 영어로 information, information 이라고 합니다. 자, 이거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틀립니다. 얘는 셀 수 있을까요? 셀 수 없을까요? 여러분의 선택은 셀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많은 정보 너는 필요하니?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좋습니다. 제가 할게요. How 셀 수 없으니까 much. How much 정보니까 information. How much information 필요하니? 너가 필요한 거죠? Do you need? 이게 여러분 빨리 나와야 돼요. How much information do you need? 이 프로젝트에 대해. 대해니까 about this project. How much information do you need about this project? 이렇게 쓸 수 있고 this 대신에 the project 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 멤버십 가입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프랭크쌤 영어 유튜브 채널에 오시면은 가입 버튼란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클릭을 해볼게요. 이렇게 나와요. 어, 열심 학생이 있고 열정 학생이 있어요. 오전 여덟 시 수업만 듣고 싶다면은 열심 학생을 만 팔천 원 한 달에, 오전 여덟 시 수업, 저녁 아홉 시 십오 분 수업도 듣고 싶다. 한 달에 삼만 원입니다. 열정 학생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를 클릭해 주시고 가입을 눌러주세요. 다음이 나옵니다. 정보란을 입력해 주시고 그 다음에 구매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아이폰을 사용하신 분들은 이 가입 버튼이 뜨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설사 뜬다 하더라도 안드로이드보다 비쌉니다. 그래서 반드시 피씨 버전에서 가입 버튼을 눌러가지고 열심 또는 열정 학생 저와 함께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 영어 공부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다음 볼까요? 다음은 투어 비용은 얼마나 들었니? 라는 뜻이요. 자, 여러분, 투어 비용은 얼마나 들었니? 그럼 얼마나 들었니? 돈이 얼마나 들었니? 라는 뜻이죠. 그럼 돈은 영어로 money입니다. 자, 얘는 셀 수 있을까요? 셀 수 없을까요? 여러분의 선택은? 그렇죠. 셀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나 많은 돈이? 그렇죠. How much money? 투어 비용이네요. 자, 투어는 투어라고 합니다. 비용이 들다는 cost라는 동사를 쓸 수 있어요. 자, 얘는 동사예요. How much money tour cost? 서로 알고 있는 투어면은 the tour가 되겠네요. 근데 얘가 동사니까 들었니라는 과거니까 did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래서 제가 문장을 새로 만들어 볼게요. How much money, 과거로 가니까 did the tour cost? 이렇게 하면은 투어 비용이 얼마나 들었니? How much money did the tour cost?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다음 가볼까요? 다음은 기념품은 몇 개나 샀나요? 라는 표현이에요. 기념품은 souvenir라고 해요. Souvenir, souvenir. 그래서 얘는 셀 수 있는 명사일까요? 셀 수 없는 명사일까요? 여러분의 선택은? 좋습니다. 그래서 얘는 셀 수 있는 명사예요. 그래서 how many로 가야 돼요. How many souvenirs. 너는 샀니? 과거네요. Did you buy? 이렇게 문장을 만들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우리가 뭐 셀 수 있나 없냐 중요해요. 근데 이걸 느낌으로 이렇게 가야 돼요. 어젯밤 얼마나 잤니? 자, 어젯밤 얼마나 잤니에요? 그러면은 sleep입니다. sleep. 자다. 이걸 명사로서 잠입니다. 자, 얘는 셀 수 있을까요? 셀 수 없을까요? 셀 수 없어요. 그래서 얼마나 많은 잠? How much sleep? 이렇게 해야 돼요. How much sleep? 너는 가졌네. 과거니까 did you get? 언제? Last night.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주어 동사만 조금만 생각해서 잡으면은 조금 이런 표현도 할 수 있어요. How much sleep do you need? How much sleep did you get last night? 너가 얻은 거니까 did you get? 취했으면은 did you take? 이 정도의 차이입니다. 자, 우리 하나만 떡 더 해봅니다. 소주는 몇 병이나 마실 수 있나요? 그럼 몇 병. 병은 영어로 bottle 이라고 해요. 자, 얘 셀 수 있다, 셀 수 없다. 여러분의 선택? 셀 수 있습니다. 그럼 몇 병이니까? How? 셀 수 있는 거죠? Many. 병, bottles. S가 붙어야 되겠죠? 뭘? Of soju. 이게 한 번이나 돼요. How many bottles of soju? How many bottles of beer? How many bottles of soju? 마실 수 있니? Can you drink? 이런 식으로 문장을 만들 줄 알아야 된다. 자, 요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how many, how much 셀 수 있다, 없다 다 알지만 이걸 언제까지 외울 겁니까? 이렇게 영작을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늘려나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공부할 수 있지만 여러분이 이거를 말을 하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아서 영어를 해야지만 영어 말하기가 늡니다. 유튜브만 해서 절대 늘지 않아요. 그래서 천안, 동탄 그리고 서울, 강남에 있다면은 저희 팀 영어에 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영어 공부를 하는 겁니다. 학생들 만나고 사람들 만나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근데 나는 요거까지는 조금 지금 지역이 이쪽이 아니라서 못해. 근데 좀 약간 표현들도 더 공부하고 싶고 그 다음에 단어들도 공부하고 싶어. 그럼 제가 라이브 방송으로 월, 화, 목 아침 여덟 시, 저녁 아홉 시 십오 분에 라이브 방송을 통해 가지고 새로운 단어랑 그 단어를 갖고 문장 만들기 이런 연습들을 계속해요. 소통을 하면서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도 됩니다. 유튜브 멤버십에 가입해서 저와 함께 하시죠. 근데 이것보다 나는 약간 좀 기초가 부족해. 기초부터 제대로 처음부터 하고 싶다. 그러면 저희 프랭크쌤 영어 여기를 누르시면은 육 개월 수강권, 일 년 수강권, 그리고 집중 케어, 전화 영어까지 있습니다. 내가 의지가 부족하다면은 전화 영어도 정말 괜찮은 수업 방식이에요. 제가 선생님들을 다 교육해서 하고 있습니다. 저를 믿고 지금 시작해 보시죠. 지금까지 프랭크쌤이었습니다.